안녕하세요. 신나라온의 라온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닭쌤 붐을 리뷰해볼 거예요. 제가 이 닭쌤 붐을 한 박스치 이렇게 가져온 게 아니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SOS를 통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이 레스큐 삼형제를 리뷰해볼까요? 자, 먼저 닭부터 보시죠. 닭은 트레일러가 달린 구급차 형식인데요. 자, 트레일러만 분리해서 보면은 그냥 구급차처럼 생겼어요. 근데 현실에는 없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구급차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트레일러는 여기 헬멧과 레스큐 윙이 들어있고요. 이거만 빼서 보면은 그냥 이 부분을 다 검은색으로 칠한 거예요. 그리고 캐터필러도 안 굴러가고 그냥 이게 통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이젠 닭을 변신해 볼까요? 우선 팔을 이렇게 펴줍니다. 그 다음에 팔을 잡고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 천장 부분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으짜. 그 다음에 다리를 돌려 펴주고 벌려주면은 이렇게 닭의 완성! 일단 전체적인 모션은 이런 느낌이고요. 근데 이마에 빨간색도 없고 얼굴도 뭔가 좀 얼빵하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삽 같은 거와 무전기 이런 게 위치가 바뀌어졌고, 여기 빨간색 부분도 없고, 근데 여기 영 좋지 않는 부분은 색깔이 잘 칠해져 있고요. 발도 따로 피지 않고 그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센을 볼까요? 자, 센을 보자면은 일단 트레일러와 연결했을 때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기차처럼 되어 있고요. 트레일러만 빼서 보면은 그냥 일반 경찰차 형식이에요. 그 다음에 트레일러는 똑같이 남색 계열의 도색으로 칠해져 있고, 그리고 여기 저스트 쉴드는 채색도 안 되어 있지만 이렇게 부분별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잡으면은 핸드폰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센 변신을 볼까요? 자, 우선 다리를 돌려서 펴주고 다리를 벌려줍니다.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돌려주고 양쪽으로 펼쳐줍니다. 여기서는 닭과 비슷해요. 자, 근데 아쉬운 점은 저스트 쉴드를 분리해서 이렇게 잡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저스트 리볼버도 없어요. 근데 여기에 SOS를 합체됐을 때 합체하는 부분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보관도 할 수 있어요. 자, 전체적인 모션은 이렇게 생겼고요. 뭔가 센 다크서클이 난 느낌? 그리고 여기에 초점이 이렇게 둥근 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없고, 저는 이 폴리스라고 써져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찰 배지와 이 무전기 같은 뭐지? 탁구인가요? <laughs> 그 다음에 다리도 그냥 발도 없이 그냥 다리예요. 자, 그 다음에 붐을 볼까요? 붐은 이 정도 크기면은 미니가 아니라 스마트라고 볼 수도 있네요. 자, 스마트 Y랑 비교해보면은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사다리만 분리를 해도 엄청 큽니다, 붐이. 자, 맞고. 자, 그럼 붐의 변신을 볼까요? 붐은 일단 사다리를 분리해주고 이게 도끼 부분을 이렇게 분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고 다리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자, 디럭스에서 할 수 없었던 다리 벌리! 우와. 그 다음에 팔을 내려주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펼쳐주고 얼굴을 올려준 다음 여기 이렇게 사다리를 장착해주고 사다리를 내려준 다음 이렇게 사다리를 내려줍니다. 아니, 물대포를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도끼를 손에다가 쥐어주면은 붐의 완성! 이렇게 레스큐 삼형제를 모두 변신했으니 이제 메인 SOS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센은 vehicle 모드로 변신해줍니다. 그 다음 다리 부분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 다음 다리를 벌리고 이 핀 부분을 돌려주고 붙여주고 주먹을 꺼내주면은 이렇게 센의 합체 준비는 끝! 다음은 닭! 팔을 돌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붙이고 이렇게 다리를 굽혀서 핀을 꺼내주면은, 그리고 주먹도 꺼내주면은 닭의 합체 준비는 끝! 마지막 붐! 도끼를 빼주고 팔을 넣어준 다음 사다리 길이를 좀 올려주고 팔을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은 붐의 합체 준비는 끝! 다음 탱커봇! 저스트 쉴드를 분리하고 레스큐 윙을 분리하고 헬멧과 레스큐 윙을 분리! 이렇게 하면은 탱커봇의 합체 준비는 끝! 그러면 합체 타임! 자, 센과 닭을 합체시켜주고 저스트 쉴드를 센에게 장착! 그 다음에 탱커봇을 뒤에 밑에다가 장착해주고 세워준 다음 이 레스큐 윙을 가슴팍에다가 장착시켜주고 그 다음에 헬멧을 여기다가 끼워주고 마지막 도끼를 쥐어주면은 이렇게 SOS가 합체되었습니다. 와, 전체적인 모션은 이런 느낌인데, 이야, 레스큐 삼형제가 이렇게 미니로 나왔는데도 합체까지 가능하는 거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퀄리티도 와, 장난 아니에요. 이야, 다리에 있는 탱크 보면 채색이 잘 됐다면은 와, 이 정도면 비싸게 팔릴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또봇 스마트 Y랑 비교해보면은 와, 크기 차이가 장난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아빠와 아들이지 않을까요? 이번엔 포즈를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든 포즈인데 어때요? 약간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 같지 않아요? 와, 미니인데도 균형도 잘 잡네요. 자, 두 번째 포즈. 이 포즈는 다른 유튜버들이 다 했을 포즈예요. 대망의 마지막 포즈. 요거는 또봇 시즌2에서 레스큐 삼형제들이 처음 합체를 했을 때 그 장면이죠. 누가 불렀나 SOS, 안전한 세상을 위해 출동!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